포함돼야 돼. 그러면 여긴 등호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안쪽이 채워져 있고 바깥쪽이 비어져 있는 경우는 등호가 들어가면 안 돼요. 왜? 안에는 갖고 있지만 얘는 가질 수 없는 애거든요. 그래서 등호가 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네.
근데 안쪽은 비어져 있고 바깥쪽은 채워져 있는 이런 상황은요.
네.
얘는 원래도 없고 얘는 원래는 가진 애니까 같아줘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야. 되는 거야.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건 어떤 거라고? 내부가 채워져 있고 바깥쪽이 비어져 있는 경우, 이런 경우는 조심하세요. 알겠어요?
예.
오케이. 자, 그러면 다음 실전 연습 문제는 이따 풀어보시고 우리 진도를 오늘 많이 나가야 됩니다. 절대부등식. 오늘 여기 절대부등식에 산술기하를 포함한 2차 방정식에 대해서 항상 성립하는 그 조건에 대해서 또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너희가 좀 오늘 좀 빠듯합니다. 자, 절대부등식이라는 것은 정말 절대적으로 내가 어떤 실수에 X를 Y를 집어넣든지 AB를 집어넣든지 간에 무조건 성립하는 부등식이 절대부등식이에요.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이 절대부등식. 그럼 조건부등식은 특정한 애들은 성립하고 특정한 애들은 성립하지 않은 그런 게 조건부등식이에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크게 관심이 없어요. 우리 만약 그냥 부등식을 갖다 풀 때 그냥 쓰던 거, 그게 바로 그냥 조건부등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X가 참으로 만족하는 부등식의 범위 찾고 하잖아, 우리가. 맞지? 해의 범위 찾고 하잖아. 근데 그런 것들이에요. 미지수가 특정 범위의 실수값 가질 때만 성립하는 부등식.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부등식을 갖다 푸는 거고, 요거는 절대 부등식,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이에요. 그러면 두 번째, 부등식의 증명에 이용되는 실수의 성질들인데, 요것들은 뭐 선생님 적긴 적었어요. 너희들이 한 번씩 읽어보시고 증명을 쓸 때 되게 대소 비교할 때 많이 쓰죠. A가 B보다 크다는 것을 증명해 보기 위해서 우리 어떻게 한다 그랬죠? 한 놈에서 한 놈을 어떻게 해서 빼서, 한 놈에서 한 놈을 빼는 거야. A에서 B를 빼는 거야. 그래서 양수가 되면 누가 크다? A가 크다. A에서 B를 뺐는데 음수가 됐다. 누가 크다? B가 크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잖아. 왜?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야지 양수고, 작은 거에서 큰 거 빼야지 음수니까. 이해됩니까?
네.
그래서 이제 1번 조건을 쓰는 거고, 제곱, 어떤 실수를 제곱하면 당연히 0보다 크거나 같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제곱 제곱에 하면 당연히 0보다 크거나 같죠? 얘가 양수 0보다 크거나 같고, 얘도 0보다 크거나 같고, 얘도 0보다 크거나 같죠?
네.
그죠? 그 다음에 좀 전에 우리 조건 명제에서도 했듯이 이게 조건이 나왔을 때 A는 0, B는 0이라고 했죠. 이건 AND죠. 그럼 이거 자주 쓰는 거예요. 절대값 제곱은 그냥 제곱이에요. 절대값 제곱은 그냥 제곱. 따로따로 절대값은 전체 절대값이랑 똑같아요. 요거는 그냥 중학교 때도 이 성질은 다 했어요, 여러분들이. 맞죠?
네.
중학교 때도 이거 다 다뤘던 거예요. 둘 다 양수일 때, AB 둘 다 양수일 때 A가 B보다 크면 제곱도 크고 루트 C도 다 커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양수잖아. 양수니까 가능한 거예요. 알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다음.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정말 중요한 게 3번 별표. 이 문제는 너무너무 많이 나오고 앞으로 너희가 수능 때까지 계속 달고 다니는 그런 부분이야. 자, 이 부등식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성립한다. 이거 왠지 익숙한 용어죠, 그죠? 맞지? 근데 얘가 2차 부등식이란 말이 없어요. 그지? 2차 부등식이란 말이 없기 때문에 이게 성립하는 게 두 가지로 쪼개집니다. A가 B가 둘 다 0이면서 C가 양수면 이 부등식 만족해요. 맞지? 오케이? 그런데 두 번째 조건은 A가 0이 아닐 때예요. A가 0이 아닐 때. 그런 무슨 부등식이다 요게. A가 0이 아니다라는 것은 2차 부등식이 2차 부등식. 요거를 그림으로 해석해야 돼요. 그림으로. 2차 함수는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이렇게 생겼죠. 그죠? 그런데 이게 2차 부등식이니 2차식이니까 아래로 볼록 아니면 무슨 볼록? 위로 볼록의 형태인데 0보다 어떻게 되고 싶어요?
커요.
0보다 크고 싶어요. 그러면 x축이 이렇게 있으면 0보다 크다는 것은 그래프가 위에 있고 싶어요? 밑에 있고 싶어요?
밑에 있고 싶어요. 위에 있고 싶어요.
기대기 때리세요.
해라.
자, 0보다 크다. 0보다 크다 조건을 만족하고 싶어요. 항상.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0보다 크고 싶어요. 그러면 x축 위에 존재하지 0보다 큰 거죠. 맞지?
예.
X축 위에 그래프가 존재하려 그러면 얘는 자, 아래로 볼록돼야 될까?
싸게 해야 돼.
조용히 봐. 싸대기 안 때려도 돼요. 아래로 볼록돼야 될까? 위로 볼록돼야 될까?
아래로 불러.
아래로 볼록돼야 될까? 위로 볼록돼야 될까?
아래로. 아래로 불러.
위로 볼록되면 언젠가는 어떻게 돼요? 내려가 버리죠. 항상 0보다 커야 되니까. 그래프가 항상 X축 아래로 떨어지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야. 그럼 아래로 볼록일 수밖에 없죠. 그럼 조건이 뭐가 들어갈까? 아래로 볼록이니 A는 0보다 크다는 아래로 볼록 조건이 들어가죠. 이게 무슨 조건이에요? 무슨 조건이야?
아래로 불러.
아래로 볼록 최고차 계수가 아래로 볼록 모양 결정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아까 태욱이가 말했듯이 요렇게 그래프 아래로 볼록이면서 이런 그림을 원해요. 태호가 0이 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X축하고 안 만나요. 그럼 조건이 뭐예요?
D는 0보다 커야 돼요.
지랄한다. <laughs> 자, 판매지 허근 가진다 하면서 D는 0보다 어떻게 돼야 돼요? 작아야 돼요. 맞죠? X축하고 만나지 않는다는 뜻이 뭐예요? D는 0보다. 이거는 공식 외우는 거 아닙니다. 느껴야 되는 거지. 이해됩니까? X축 위에 있어야 돼. 그러면 아래로 볼록일 수밖에 없어. 위로 볼록이 언젠가는 떨어지니까. 그러면 아래로 볼록 조건인 A가 양수 조건 추가되고 그 다음에 X축에 붕 떠 있어야 돼요. X축하고 만나면 안 돼요. 실근이 존재하면 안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허근 가질 조건인 판별식 0보다 작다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해됩니까? 자, 그럼 이거는 얘는 첫 번째로 마찬가지. 요거는 2차 부등식, 만약에 문제에서 2차라는 말이 있으면 이 위에 있는 거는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오케이? 근데 2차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자, A는 0, B는 0 요거 되면서 C는 0보다 작으면 이 부등식 만족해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A가 0이 아닐 때. A가 0이 아니라는 것은 2차식이란 뜻이잖아. 맞지? 2차식인데 선생님이 그림을 또 그리겠습니다. X축이에요.
이 2차식이 아래로 볼록 아니면 위로 볼록인 그런 2차 함수꼴이에요. 걔가 0보다 어떻게 되고 싶어요? 작고 싶어. 아래쪽에 그래프가 다 그려지고 싶어. 그럼 그래프의 모양이 아래로 볼록 돼야 될까? 위로 볼록 돼야 될까? 위로 볼록 될 수밖에 없죠. 위로 볼록 이런 모양을 원하네. 그것도 x축에 접하지도 않고 이렇게 밑에 있고 싶어요. 그죠? 그럼 조건이 뭐가 들어가야 되는 거야? A는 음수. 무슨 조건이에요 이게? 위로 볼록이지. 맞지? 위로 볼록 조건. 모양을 결정지어주고 실근 D는 0보다 태호가 그렇지, 작아야 되죠.
작아요.
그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외우면 안 됩니다. 이해하셔야 되지. 나중에 근의 분리까지 선생님이 또 설명을 하겠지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알겠죠? 이 부등식 계속 나오는 거 알고 있죠? 문제마다 계속 나오죠. 지금도 한 번씩 한 번씩 틈틈이 막 나오잖아. 맞지? 그죠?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거야. 자, 그러면 테마 1번 넘어갑시다. 아, 쏘리. 여러 가지 절대부등식 학생 아직 안 했어요. 산술기하. 여러 가지 절대부등식 여기에 증명 과정은 선생님이 생략하고 산술기하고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할게요. 자, 앞에 볼까요? 자, 지금 좀 전에 이 조건들은 이해되죠?
예.
산술기하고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의 차이점을 아는 사람.
기준이 달라요.
뭐, 기준이 어떤 기준이 다르죠?
몰라요.
그렇지. 산술기하는 양수 조건이 있어야 되고 코시 슈바르츠는 실수 조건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누가 더 세요? 실수 조건, 아니,
산술이 더 세다요.
코시 슈바르츠 더 강한 조건이죠. 왜? 모든 실수에 대해서 다 성립하니까. 그죠? 제한 조건이 있는 거잖아요. 산술기하는. 그죠? 산술기하는 A가 양수, 그 다음에 B가 양수, 양수 조건이 있어야 돼요. 근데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은 A, B, X, Y는 뭐다? 실수이기만 하면 무조건 된다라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 A 플러스 B는 크거나 같다. 2루트 AB. 원래는 여기 2분의인데 우리는 보통 분수 안 쓰는 식, 요 식을 더 좋아하죠. 그지? 이렇게 성립한다. 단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A B
A랑 B랑 같을 때. 그지? A랑 B랑 같을 때 성립하지. 자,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어떻게 생겼어요? A제곱, B제곱, X제곱.
A제곱 B제곱 X제곱 Y제곱
Y 제곱 0
와, 이제 기억하고 있다.
보다 크다.
죽여라. 죽여라.
A B I 제곱 제곱.
DI Z제곱.
와, 이건 모르면 진짜 노답이 돼. 맞지, 상호야? 상호야, 3개짜리만 불러봐라.
안 배웠어요.
여기 3개짜리 있어요. 3개짜리도 성립해요. A제곱, B제곱, C 한번 불러봐. 확장시키면 되잖아. 불러봐.
X
X제곱, Y제곱, Z제곱은 크거나 같다.
플러스 BY 플러스 C Z.
그렇지. 이렇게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예.
자, 그러면 여기서 등호가 성립할 때는 A분의 X랑 B분의 Y랑 똑같을 때고 밑에 거는 A분의 X, B분의 Y, C분의 Z가 똑같을 때예요. 오케이? 등호가 언제 성립하는지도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테마 1번 넘어갑시다. 테마 2번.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랬어요. 절대부등식이 되기 위한 조건. 이렇게 문제가 나옵니다. 2차 부등식인데. 자, 보세요. 자, x에 대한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K값의, K값, 그 정수 K의 개수는 그랬어요. 얘는 x에 대한 부등식이라고 했어요. 2차라는 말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기 때문에 얘가 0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 처음부터 1번 적으세요. 항상 이렇게 나누는 연습이 그냥 몸에 배어야 됩니다. 2차항이 K는 얼마일 때? 1일 때. 그럼 2차항이 된다 안 된다? 2차식이 안 되는 거지. 그지?
테마 1은 안 해요.
테마 1은 버렸어요. 너무 쉬워서요. 자, 그 다음에 2번. K는 1이 아닐 때 이렇게 상황 나눠야 되는 거 이해됩니까?
네.
오케이. K가 1이 되면 1 집어넣어보세요. 날아가지? 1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날아가지? 3은 0보다 어떻다?
항상 성립.
이건 성립하죠? 그래서 K는 1이 돼도 된다 안 된다?
돼요.
된다. 맞지? 성립한다 그랬죠. 그 다음에 K가 1이 아니면 얘는 무슨 부등식이에요? 2차 부등식. 2차 부등식인데 0보다 어떻게 되기를 원해요?
크기를 원해요.
그러면 X축이 있으면 X축이 이렇게 있으면 X축 위에 있기를 원해요? 밑에 있기를 원해요?
위에.
위에 있기를 원하니까 우리는 그래프의 모양이 아래로 볼록돼야 될까? 위로 볼록돼야 될까?
아래로.
아래로 볼록돼야, 아래로 볼록되면서 이렇게 붕 떠 있어야 되긴 이런 상황을 원하고 있죠. 그럼 조건이 어떻게 들어간다고요? A 그 뭐고 K는 2차항이 K-1이 2차항이죠. 2차항의 계수죠. 맞지? 2차항의 계수가 0보다 크고 또 조건 뭐죠? 판별식 D는 0보다 판별식 D는 0보다 작다.
0보다 작아요.
요 조건 들어가죠. 자, 그러면 K는 누구보다 크고 1보다 크고 그 다음에 D, 판별식 D, 4분의 D 갖고 옵시다.
1.
4분의 D. 불러볼까요?
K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3K-1은 0보다 작다 이래 되겠죠.
K 마이너스
그럼 요 K-1 묶어내보면 K-1에다가 K-1 빼기 3이니까 K- 얼마? 4는 0보다 작다. K는 뭐하고 뭐 사이? 1하고 4 사이. 그지? K는 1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얘하고 얘하고 교집합하면 요게 되겠죠.
예.
요렇게. 그러면 1번일 때는 K는 1 되고 2번일 때는 요게 돼요. 요거 두 개는 뭘 해야 돼요? 교집합해야 돼요? 합집합해야 돼요? 합집합해야 되죠, 당연히. 그러면 정답은 K는 누구보다 1보다 크거나 같고 누구보다 4보다 작다 됐으니까 문제를 그냥 무턱대고 보다가 이거 정수의 개수 2, 3 이렇게 두 개라고 체크하는 학생이 굉장히 많습니다.
알겠죠? 정말 주의. 선생님 봐라. 뭐라고 적어놨노? 너무 중요해. 너무 중요해 적어놨죠? 왜냐면 너무 중요합니다. 지금 이 내용이. 알겠죠? 그래서 최고차 계수를 갖다가 제한시켜주는 것들을 너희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끌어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정수의 개수는 몇 개다? 3개다. 답은 3번. 자, 그러면 요거는 1번, 2번, 3번 다 풀어봅니다. 문을 좀 열어놔라. 활짝. 대호가 하나 물어봅시다. 2-1번에 A 조건 걸어줄까요? A가 0일 때 걸어줘요?
아니요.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요?
2차 부등식.
A는 0 되면 안 돼요. 알겠죠? 지는 알겠어요? 자, 봐. 얘는 여기서 2차 부등식 얘라 그랬잖아. 그러면 2차가 0 되면 안 된단 말이야. A는 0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이 말 자체가 바로 아, A는 0이 될 수 없구나. 그럼 A가 0이 될 수 없는 조건이니까 선생님 1번 조건, 2번 조건, 2번 조건만 적용이 되겠지. 그러면 얘는 0보다 크거나 같다잖아요. X축이 이렇게 있으면 X축이 이렇게 있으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쪽에 그래프가 있고 싶어. 그러면 아래로 볼록되면서 이렇게 되겠지. 그럼 조건은 뭐 이렇게 접하는 것까지 허용하죠. 0이 되는 것까지 허용하잖아. 그러면 최고차 계수는 A는 0보다 어떻게 되면서? 아니죠. A는 0보다 어떻게 되면서? 커야지. 그래야지 아래로 볼록을 만족하지. 그러니까 모양을 결정지어주고 그게 아까 선생님 설명했잖아. 아래로 볼록이면서 판배수 D는 0보다 어떻게 돼야 된다. 작아도 되고 같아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걸 갖다 외우면 되겠나 안 되겠나. 아까는 D는 0보다 작다였고 얘는 등호가 들어가니까 같다죠. 이유는 그림을 그려보면 알아요. 오케이?
재혁이 3번까지 다 했나?
3만 안 했어요.
왜 안 나왔나? 아니, 아까 판별식 D 0보다 작거나 같다 안 썼어요? 등호가 왜 어딜 갔어요?
어, 어.
그지? 그렇지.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대. 이건 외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해하고 왜 이런 식으로 조건을 걸어주는지가 진짜 지금 이해되나? 이게 이해돼야 돼. 이거면 이거다라는 게, 아, 내가 지금 얘가 0보다 크거나 같고 싶으니까 이 위에 그림을 그려주고 싶다. 항상.
음,
그러면 위로 볼록돼서는 언젠가 내려가 버리기 때문에 안 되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일 수밖에 없는 거고, 아래로 볼록을 결정지어주는 요소는 얘이기 때문에 얘가 0보다 커야 된다는 거야. 그지? 요거 크면서 d는 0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해야 되는 거야. D가 0보다 작다는 것은 요거 위에 붕 떠 있다는 거고, 같다는 것은 이렇게 접한다는 거니까 실근이 있어서 이렇게 두 개 결치면 안 되잖아요.
음.
그렇게 돼보면 밑에 x축 밑에 보면 생겨버리잖아. 그 부분 안 되게 만들어 주려고 그러니까 이게 되는 거야. 그림으로 해석해. 조건을 걸어줄 때. 알겠지?
그리고,
판별식 D는 D도, 판별식 D는 0보다 작거나 같다. 얘는 등호가 들어가잖아요.
아,
등호가 들어가잖아요. 뭐라고요?
이거,
얘가 항상 얘보다 크도록 하면, 얘가 얘보다 크도록 한번 적어봐요. 응, 항상 크도록. 그럼 얘를 이쪽으로 넘기면 그것도 2차식이고 똑같은 거예요.
아, 오.
맞죠? 문제가 똑같아지는 거예요. 되게 조금 달라 보이지만. 그럼 얘도 2차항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체크를 나눠봐야 되겠지. 얘가 A가 0일 때랑 A가 0이 아닐 때를 나눠주는 거야. 일단 A가 첫 번째 A가 0일 때와 A가 0이 아닐 때. 재영이 다 했니?
네.
다 갖고 저 괴롭혀요.
태욱이 가르쳐줘라.
네.
응.
여기서 B는 찾았는데요.
응.
A는 어떻게 찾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일단 x에 관해서 정리를 하고 일단 이렇게 나오거든요.
내림차순 정리해서.
그러면
삼척이에요.
판별식 D가 0보다 0도 작다 쓰면 또 y에 관한 식이 또 정리가 되죠.
이거 0보다 작다.
x가 사라지고.
네.
그러면 또 그 y에 관한 식이 또 0보다 작아야 되잖아요.
네.
그럼 또 그거 2차식이잖아요.
아, 이거 두 번 쓰면 저것도.
그렇지. 두 판 하면 되죠. 그 그림을 또 그려놓고 이건 조건이 0보다 작다니까 밑에 있어야 되지.
네, 이거.
재영이 확실하게 이해됐습니까?
예.
다시요.
상호야.
예.
2-3번 어떻게 풀었어요?
이거 그거 판별식
어떻게 해서 그냥 판별식 썼어? 어떻게? 어떤 문자에 대해서 판별식 썼어요?
Y로 바꿨어.
Y로 바꿨어요. 한 번만 썼나?
네.
판별식 Y로 바꾼다는 게 판별식 D 써가지고 Y 나왔는가 아이가?
네.
그걸 또 판별식 또 썼죠? <laughs> 재영아 판별식 두 번 안 썼어요?
저 한번 썼는데요.
한 번 썼다고요?
그냥 X 내림차순 정리하고 그거 Y.
Y관에서 판별식 쓰면 Y관의 식 나오잖아.
네. 근데 이게 0보다 작으니까 모든 실수 Y는 이거 앞에 Y 딸린 것도 작아야 되고 안 딸린 것도 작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Y관은 1차식 나오나?
네.
Y관은 2차식 안 나와요? Y관은 1차식 나와요?
그러니까 이걸 판별식을 쓰면 Y가 2차식이 없어지는데요.
아, 2차식 없어져요?
네.
아, 그러면 뭐 상관없네. 혜림아, 2차식 없어진단다. 조건 다 그려줬나?
네.
요렇게 나왔어요. A가 0일 때는, A가 0일 때는 그 상황을 생각해 줘야 되잖아.
0.
아까도 얘기했지. 이게 2차식이라는 말이 없잖아요.
음,
그럴 때는 A가 0일 때랑 A가 0이 아닐 때를 나눠줘야 된다 그랬지. 지금 아니 모르겠어요.
음,
어? 아까 쌤이 이론 정리할 때 그런 걸 정확하게 좀 들어야 되는 거야. 2차 부등식이냐는 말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정말 차이가 달라요. 이거 2차 부등식이 있으니까 2창 A가 0일 때를 생각 안 하는 거야. A가 0이 아닐 때만 보면 되는 거야. 그러면 얘는 잡아. 얘는 A는 0일 때와 동그라미 1번. 두 번째 A는 0이 아닐 때 나눠야 돼요. 0이 아닐 때만 네가 풀었어요 지금.
음,
맞지? 0이 아니라 좋고 2차식에 판별식 D 쓰고 막 이랬잖아.
네.
근데 A가 0일 때는 체크 안 해줬지.
A가 0이면 0, 0 될까, A가? 그러면 4는, 아이고, 뭐, 아이고, A가 0이면 0, 0 돼보면 9는 0보다 크다 만족하죠? 그럼 A 0이 돼도 되잖아. 그치? A는 0 돼도 되잖아. 0 돼도 이 부등식을 성립하잖아, 항상. 이 부등식 항상 성립하죠, A 0 돼도. 그러니까 0을 추가시켜줘야 된다는 거야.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항상 나눠야 돼. 동기 알겠니? 2차항이 0이 될 때와 아닐 때를 나눠줘야 됩니다. 오케이?
네.